얘 막보스예요?
そのようなものでは。
찌를 때 쉬프트, 휘두를 때 스페이스. 이게 어려워? 아, 아, 으, 와우 친구들, 아따기 아저씨야. 자, 빨리 가봅시다. 오늘 세키로 오늘 마무리 엔딩 지고 내일부터 다시 롤 해야죠. 얼마나 남았어? 몇 시간 정도 걸리려나? 지금 나 이제 올빼미 잡았거든?
狼、
ご無事で何より。
フクロウは。
올빼미는 담궈버렸습니다. 아니 근데 님들아, 자꾸 이제 그 얘 쿠로의 피를 노리는 게 이제 약간 불사가 되니까 지금 자꾸 피를 노리는 거잖아, 그지? 근데 지금 이 쿠로라는 애는 이 불사의 피를 끊어내려고 지금 불사베기를 막 가지고 오고 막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이 피를 끊어내려고. 그럼 뭐야? 이런, 그러면은 지금, 아, 뭐, 어떻게 피를 끊어내지? 어, 어, 어. 어. 아, 몸빵이 무슨 세 칸이야. 아, 언제 잡아? 어야. 아, 뭐야. 왜 이렇게 안 막아줘. 아, 나 씨. 아, 뭐야! 아, 미친 새끼. 뭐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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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 씨발. 아. 아. 아, 여기서 시간이 이렇게 끌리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얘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나이스! 아, 이 새끼 쉬운데. 아, 씨, 너무 시간 오래 끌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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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쉬운데. 아, 너무 시간 오래 끌렸어, 이거. 아. 이제 공포게임 들어갈게요. 제가 여기 왜 왔죠, 근데? 아, 이게 스토리를 보다가 보스 한 마리 잡으면 내가 왜 왔는지 기억이 안 나. 안 돼! 아! 아. 하... 선생님들! 이 미천한 놈이 도움이 필요합니다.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어? 뭐예요? 아씨, 생긴 것 봐. 씨. 뭐야? 어, 씨발, 징그러워! 어, 존나 혐오스러워. 용이야? 앵용. 어, 어, 뭐, 어떻게 한 거야? 요런 느낌? 귀엽네. 아, 씨발.
아니, 뭘 못해요. 모르니까 못하는 거지. 알면 쉽지. 야, 이거 뭐야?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laughs> 아니 뭐야, 기믹에 약해 나는 이거. 아니 뭔데?
하면 리을 리을 모임 찬밥으로 좌우 만들어줘야 돼.
자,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나왔다 번개. 아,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아, 아 모르면 어떻게 해 이거를. 아이, 아, 죽이면 돼? 내가 직접 죽이는 건 아닐 것 같은데. 나무 어딨어, 나무. 아, 여기 타고 올라가는 거고. 아, 오케이. <laughs>
수상할 정도로 기믹을 반대로 활용하는 남자.
아, 모를 수도 있지. 왜 지랄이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런 거 잘 못 찾을 수도 있지.
앵영님 칼퇴근 못하시.
아, 이거 보스전이구나.
見よ、不思議のもう一振り。
얘 막보스예요?
そのようなものでは。
아, 스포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잡아볼게. 잡아보자.
俺がアシナを生かす。
어, 피가 나네? 어, 불사백이구나 이거. 자, 일단 일 페이지. 얘가 일 페이지로 죽겠냐.
これでアシナの世は明ける。
어?
아, 뭐 갑자기 분위기 엘든링? 뭐야?
わしはこのアシナをよみがえらせねばならぬ。
뭐야?
故に隻狼、お主を 切るぞ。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씨발 장난하나?
参れ、隻狼。
아, 아, 어우, 야.
迷えば。
장기전을 예상하겠네. 커피를 갖고 올게요. 야, 장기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아, 잡기였네. 아, 씨.
俺にもな、
아우, 씨발. 아이, 꽃들 좀 치워봐.
원리는 밥맛.
꽃 때문에 잘 안 보이잖아. 아이씨.
俺にもなすべきことがある。さあ、
아, 이거 진짜 이 씨발 갈대밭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 모션이 잘.
俺にもなすべきことがある。
아,
俺にもなさあ。さらばだ。
인간형 보스들은 쉬워서 이젠 뭐 금방 깰 듯.
아, 으아. 찌를 때 쉬프트, 휘두를 때 스페이스, 이게 어려워? 아, 아, 어, <laughs> 아,
迷え。
아, 총을 쏴? <laughs> 아니, 총은 반칙 아니야?
알겠는가 아시나의 검정 검참총장을.
<laughs> 아니야. 와, 이게 나오는 거야, 이제. 와.
迷え。
이건 뭐야, 씨발. 아, 진짜. 잘 만들긴 했다. 아. 땅땅땅빵 하지마, 이씨. 집중 안 되잖아, 이씨. 땅땅땅빵. 으.
아씨! 야! 내일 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내일 키고 삼십 분 내로 깰 거 같음.
안녕히 계십시오. 어제 검찰총장님이랑 그 꿈에서 존나 싸우고 왔어 지금. 이미지 트레이닝 존나 하고 왔음. 이신 잡으러 갑시다. 이신 잡고 오늘 롤 할게요. 이미지 트레이닝 존나 하고 왔어. 넌 뒤졌다.
俺がアシナを生かす。参れ、セキロ。
어? 왜 이래? 왜 안 막아줘? 어, 왜 이래? 나 진짜 마탱이 갔네? 어, 왜 이러지? 왜, 왜 안 돼?
<laughs> 야, 이 새끼 젖밥 새끼! 젖밥 새끼! 뭐야, 또 있어? 아니지? 아. 쳐라! 컷! 새끼야!
もっとじゃあ
컷, 새끼야!
さらば。
아, 아시나 이신 쉽지 않았다. 아, 아시나 새 전성기의 아시나 이신. 닥치는 대로 밴 남자. 하지만 강찬바비를 꺾진 못했지. 아, 아니 어제는 진짜 멘탈 문제였나? 어제 진짜 멘탈 문제였나봐.
おそばにおります。竜の涙。
어? 아, 아프겠다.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내가 죽인 거야?
やはりあなたが持っていてください。
세키로는 오 점 만점 중 몇 점 겜임?
나는 엘든링보다 재밌었어.
また新しい忍びが力を求める時が来るでしょう。
세키로가 아직도 최고임.
끝난 거야? 아, 좀 찝찝하네, 안- 엔딩이. 뭐요? 뉴바베가 뭐예요? 아, 점프킹 디엘씨요? 그 점프킹 디엘씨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게, 아, 점프킹 디엘씨 하는 것보다 다른 게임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형은 닌자 도구라고는 도끼만 썼잖아. 도구 잘 쓰면 저렇게 멋지다고?
그냥 저 안 깬 것들 되게 많은데 점프킹 디엘씨는 좀, 아, 너무 어렵던데. 어렵다고 인정하시는 거니까 이해해. <laughs> 진짜 개악질이다 진짜. 인정에다가 대가로 쓴 것 봐. 아.
형님들, 야오가.
<laughs> 제 밥그릇이 좀 작아요. 짬타님 들어와요. 스타 한판 뜨죠. 스파요? 아니 그냥 우리 맞짱을 뜨죠. 스파링을 하죠. 그냥 스파링을 뜨자고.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어요? 나이도 어린 게. <laughs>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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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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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This is jungle.